안녕하세요. Freelancer Life입니다. 오늘은 언스크립티드 엠제이 드마코가 쓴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엠제이 드마코는 우리가 자유의지에 따라 살고 있지 않고 조작된 각본대로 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히트한 영화 매트릭스에서 주인공 네오는 선택의 갈림길에 섭니다. 파란 알약을 삼키고 평범과 무지의 삶을 지속하느냐, 아니면 빨간 알약을 삼키고 자유롭지만 불완전한 진실을 향해 번뜩 깨어나느냐. 그 영화의 어두운 디스토피아 안에서 매트릭스는 인간 종족을 위한 디폴트 운영체제, 즉 기생적 기계 종족에게 우리를 노예화시키는 가상현실을 대변합니다. 내가 이 속임수가 당신의 마음에 침투해 들어왔고 당신의 디폴트 운영체계, 요람에서 무덤까지 당신의 인생 전체의 그림자를 드리우는 자율적 프로그램이자 모든 결정을 평가하는 암묵적 규칙들이 내장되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일 내가 이 운영체제가 다른 누군가가 설계한 조작된 삶, 당신은 선택하지 않은 인생이고 평범한 청사진을 따라 치밀하게 미리 계획되고 예정된 인생, 텔레비전과 월급을 위해 꿈이 도외시된 인생, 한물간 템플릿에 의해 구별되고 권위에 의해서 규정되고 교육에 의해서 성화되고 언론에 의해서 인증되고 정부에 의해서 꼬인 인생, 죽기 전까지 일을 하기 위해서 사는 인생, 그런 삶을 당신에게 부여했다고 말한다면, 만일 내가 당신이 부지불식간에 연루된 의무적 게임의 참가자이며 꿈의 대학살에서 짓밟힌 희생자이며 모든 인간이 반드시 대학을 가고 취직하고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신용카드를 쓰고 할부 금융으로 자동차를 사고 대출로 집을 사고 최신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절약해서 저축하고 재테크로 노후를 보장되는 삶을 살라고 규정하는 계급교리의 제도적 지휘하에 있는 쫄이라고 말한다면, 만일 내가 그 모든 속삭임이, 그 의기소침과 거북한 불안감이 당신의 영혼이 의식의 문을 두드리며 내 말 좀 들으라고 호소하는 소리라고 말한다면, 당신은 자유의지에 따라 살고 있지 않다. 당신은 조작된 각본대로 살고 있다. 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나이를 더 먹어라. 자식을 낳아라. 자식을 키워라. 책임을 져라. 빚에 대한 시각을 바꿔라. 은퇴 계획을 세우기 시작해라. 재무 설계사들이 들려주는 조언을 따라라. 수입의 십 퍼센트를 저축하고 개인 퇴직연금 계좌와 뮤추얼 펀드에 돈을 넣어라. 주식에 투자하고 주식시장이 붕괴되지 않기를 기도하라. 이것이 모든 삶을 조작하는 자들의 주문이라고 하는데요. 저자는 어떻게 조작된 각본에서 탈출을 했을까요?
그는 우연히 기업가도 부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공부했고 크게 성공한 기업가는 특이하게 살았던 소수 사람들 중에 나왔으며 그들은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풍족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대학을 졸업한 즈음에 어떻게 하면 좋은 사원이 될 것인지 이러한 생각을 어렵사리 떨쳐냈고 기업가 정신에 더욱더 올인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각본 탈출은 꾸밈 없는 삶과 자유에 대한 것입니다. 삶이란 당신의 존재를 curating하면서 당신의 시간과 생각을 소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로부터의 자유, 결핍과 경제적 곤궁으로부터의 자유, 가장 현실의 영향으로부터의 자유, 헛된 희망과 예속으로부터의 자유, 평범하고 일상적인 것으로부터의 자유. 그는 각본 탈출 계획을 다수의 사례에서 걸쳐 성공적으로 집행했고 그런 까닭에 일주일 내내 단 하루도 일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매일이 토요일이고 매일이 그의 것입니다. 일로부터 자유롭다는 것은 세상에 갇혀있는 새가 노연하는 것과 같고 세상이 당신의 놀이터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자유는 당신에게 실험을 향한 문을 열어줍니다. 능동적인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결핍과 경제적 곤궁으로부터의 자유는 아무런 빚이 없다는 것입니다. 가장 현실의 영향으로부터의 자유는 소비주의 속임수에 놀아나면서 내 자유를 날려보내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각본에서 탈출했다는 말은 각본화된, 각본화된 자질구레한 일들의 영향을 받지 않음을 뜻합니다. 헛된 희망과 예속으로부터의 자유는 예를 들어 부모님 집에 살고 있으면 예속된 것입니다. 정부의 보조금을 받고 살고 있다면 예속된 것입니다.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이 직장이 제공하는 수입에 묶여 있다면 예속돼 있는 것입니다. 각본화된 운영체제 안에서 은퇴 계획이 신성한 삼위일체는 예측과 통제가 불가능한 취업, 주식, 주택시장에 묶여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따르고 이 세 가지 분야에서 관습적 사고를 받아들이면 당신은 관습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각본에서 탈출한다는 것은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 시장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시장에서 그가 얻은 부는 순자산의 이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식은 배당을 받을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각본 탈출은 통제 불능한 제한적 레버리지와 통제 가능한 무한 레버리지, 즉 내가 만들고 통제하는 비즈니스 시스템에 투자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평범하고 일상적인 것으로부터의 자유는 당신을 측정하는 각본화된 표준들, 당신의 자동차, 직업, 학위, 집, 소셜미디어 포스팅, 외모에서 당신을 해방시킵니다. 나의 관심은 진짜 나의 모습에 있고 당신이 평범해서 노연하게 될 때의 사회적 규범은 당신에게 어떻게 옷을 입고 어떻게 꾸미라고 주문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만의 스타일이 있고 즉, 원하는 것을 하고, 입고, 사고, 살고, 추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삶의 방식입니다. 엠제이 드마코는 비교적 어린 나이에 이 사실을 깨달았고 삼십 대 중반에 완전히 은퇴해서 경제적 자유, 그리고 모든 면에서 자유를 이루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일을 하는 것은 그가 일을 즐기고 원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방식으로 시스템을 일구었고 머니 시스템과 상품 시스템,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아무도 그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이루었습니다. 이런 각분화된 삶에서 벗어나서 각자 자신의 시스템을 만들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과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